경주리 이천삼백 미터 최고의 경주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. 십사 번마 청담도끼가 이제 안쪽으로 자리 잡으면서 일마신 단독 선두입니다. 이 번마 트리플나인은 경주 중반 계속해서 칠 위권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 번마 투데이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. 바깥쪽 십사 번마 청담도끼, 외곽 쪽에서는 이 번마 트리플나인도 올라옵니다. 다시 힘을 내는 십사 번마 청담도끼, 이 번마 트리플나인, 이 번마 트리플나인이 전선을 다시 칩니다.
이번에는 확실히 자신이 있었고요. 그다음에 앞전에 대통령배 때 그러니까 말이 상당히 좋긴 했었는데 그때보다는 살짝 제, 제 자신한테는 아쉬웠었거든요. 근데 그 말한테 제가 아쉽다는 거지 오늘 뭐 진다 이런 뜻은 아니었었어요 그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말을 믿고 편안하게 탔는데 일단 뭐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이 레이스에 이제 이, 저, 저 인기마, 인기마 필들의 동선은 어느 정도 제가 다 파악하고 있었고, 청담도, 청담도끼, 죄송합니다. 지금 입이 얼어가지고 청담도끼 뻔히 앞에 갈 거 뻔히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제 마음속에 크게 동요를 하거나 흔들리지는 않았습니다. 네. 뭐 인디밴드도 굉장히 훌륭한 말이지만 세 살 때밖에 이제 활약을 못했었고, 이 마필도 지금 같은 어떤 업적을 쌓긴 했지만 이 마필 같은 경우는 뭐 여섯 살 지금 굉장히 노장인 나이에 이렇게 뛰고 있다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뿌듯하고 기쁩니다.